우리가 조금 어, 자기 자신에게 적용할 때에 어색한 단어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만약에 나는 전도자입니다 라고 하면 뭐 그럴 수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선교사라는 단어를 대입하면 뭔지 나랑은 거리가 있고 왠지 나는 그건 아닌 것 같고, 기도자, 찬양자, 예배자 여기까지는 가능한데 선교사라는 단어는 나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어요. 이런 오해가 있습니다. 전도는 우리 이웃을 전도하고 복음을 친구에게 전하는 건 전도고, 저 어디 비행기 타고 외국에 멀리 가서 복음을 전해야 그게 선교라고 생각하시는 이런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 개념을 굳이 구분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전도와 선교를 우리 좀 같은 개념으로 보고, 다른 민족이든 세계 열방이든 아니면 내 옆집 사람이든 우리 가족이든 누구에게나 복음 전하면 그것이 선교고 하나님 나라 임하는 주의 사명 감당하는 선교사 될 줄로 믿습니다. 조금 이해하기 쉽게 표현한다면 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할까요? 나는, 나는 대한민국 선교사입니다. 네, 나는 대한민국으로 파송된, 강원도로 파송된 하나님의 선교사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우리가 이 땅의 민족 복음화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 임재를 위해서 끊임없이 복음 전하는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교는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임과 동시에 또 하나 하나님의 소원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당부하신 이 놀라운 네 가지 동사가 있죠. 가서 제자 삼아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이 주신 이 명령은 끝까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면서 우리가 실행해야 할 사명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것을 이 네 가지 동사를 좀 둘로 좀 축약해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선교사는 누가 뭐라 해도 첫 번째 가는 사람입니다. 가야 합니다. 복음 들고 나가고 복음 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가는 거예요. 근데 어디를 가느냐? 물론 멀리 갈 수도 있겠죠. 그러나 내 바로 문 밖에도 있고 내가 살아가는 동안 가는 모든 곳, 만나는 모든 사람, 그들에게 우리는 선교적으로 대해야 되고 선교적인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다시 말해 선교는 내 삶이고 선교지는 내가 있는 모든 곳이 선교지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전 이런 음, 도전적인 질문을 들은 적이 있어요. 야, 옆집 사람도 아직 예수 안 믿고 우리 가족 중에도 예수를 모르는데 거 뭐 이렇게 돈 많이 들여가며 비행기 타고 그 먼 나라 가가지고 무슨 일주 이주 한다고 몇 명이나 예수를 믿겠으며 차라리 그 돈, 그 시간, 그 열정 네 옆집 사람에게 투자하면 훨씬 더 효율적이고 훨씬 더 은혜가 있다. 일견 맞지요. 그런데요, 그런 논리라면 백삼십 년 전 이 조선의 땅에 선교사가 복음 들고 오기 어려웠을 겁니다. 다시 말해 지금 우리들부터 예수 믿기 어려웠을 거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 근처도 지역도 먼저 전도해야 하고 우리 가족도 전도하는 것 참 중요하지만 우리는 세계 열방을 품고 전도하는 것 또한 이런 전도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우리는 선교를 배우고 체험하는 시간도 참 중요합니다. 저는 그래서 그러한 선교를 체험하는 제일 좋은 기회 중에 하나가 바로 단기 선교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여행 자율화가, 해외여행 자율화가 시작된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 한국교회는 해외 단기 선교가 아주 붐처럼 일어났습니다. 이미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서는 outreach, vision trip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름이 붙이면서 교회들은 아주 경쟁적으로 단기 선교를 갑니다. 또 거기에 많은 재정이 투자되는 것도 사실이고요. 교회 역량이 집중되기도 합니다. 여기에 대한 물론 이제는 한 이십여 년 지난 다음에 비판론도 일어납니다. 한 삼십 년 지나니까 그거 별로 소용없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라고 하는 자성론에서 시작됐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런 일정 기간에 많은 돈을 들이는 단기 선교가 왜 필요하냐라고 하면 거기에는 선교를 체험하고 선교지를 가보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얼마나 나의 선교적 삶에 영향을 주는가. 저도 체험한 일인 중에 한 사람으로서 이거를 부정할 수 없더라고요. 귀로 듣는 것 중요한데 눈으로 보는 건 더 중요하고요. 몸으로 체험하는 건 더 중요하더라고요. 해외여행 한 번도 안 가보신 분들도 여럿 계실 우리 교회지만 그러나 지금은 많은 분들이 해외여행을 다 갔다 오세요. 많이 갔다 오시기 때문에 외국에 대한 로망이나 여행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단기 선교를 가는 일은 지금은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단기 선교는 더 분명해지고 더 성숙해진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제 얘기를 좀 하면 저는 첫 번째 제 인생의 단기 선교는 천구백구십 년에 갔던 중국 단기 선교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은 중화민국공화국과 우리 대한민국이 아직 정식 수교를 맺기 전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공산주의 국가였습니다. 더더군다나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그 천안문 광장 사태가 있었기 때문에 아주 중국이 예민하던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중국 선교를 준비하던 많은 제 또래의 청년들과 함께 교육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때 중국을 가려면 뭐 비자를 받고 허락을 받으려면 국가의 허락도 받고 공안 교육도 여러 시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갔죠. 단기 선교라는 이름 붙일 수 없었고 그때는 대학생 문화여행이라고 해서 문화연수라는 이름으로 갔었습니다. 그러나 참가한 모든 사람들은 백 퍼센트 선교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던 대학생들이었습니다. 저희를 인솔하고 가이드하던 가이드가 지금도 기억납니다. 가슴에는 김정일 배지를 달았던 조선족 중국인이 저희를 인솔하고 안내했습니다. 법적으로는 허용이 됐다 할지라도 당시에 중국에서는 예배드리고 공개적으로 기도하는 것 공공연히 금지되었습니다. 어떤 시비에 걸릴지 몰라서 저희가 받은 그 지령은 이랬습니다. 기도할 때 눈 뜨고 해라. 찬송할 때 속으로 해라. 예배할 때 손잡고 다른 거 하지 마라. 말로라도 또 두 명 이상 모였을 때 절대로 소리를 내어서 하나님 찬양, 성경 말씀 하지 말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상당히 긴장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버스를 타고 지나가면서 차창 밖을 보는 그 중국 땅, 그 본토의 땅에서 북경이든 지금과는 전혀 달랐던 발전하기 이전에 상하이나 이런 지역을 갔을 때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처음이었습니다. 뭐가 처음이었느냐면 교회가 하나도 없는 지역을 그렇게 오랫동안 달려본 건 처음이었어요. 어디에도 교회가 없었고 어디에도 십자가를 볼 수 없는 거예요. 어디에도 예배드리는 사람이 없었고 어디에도 기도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중국은요, 전 세계에서 우리가 생각할 때 중국은 우상과 종교가 많을 것 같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무신론자가 있는 나라입니다. 이 유물사관과 결합되어 있어서 중국은 인구 수도 많지만 이 종교가 없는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가 중국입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눈물 흘리며 기도하고 여관방에서 소리 죽여서 예배드린다는 게 어떤 것인지 경험해 봤습니다. 종교의 자유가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복된가를 저는 그 먼 나라에 가서, 물론 우리 입장에서 가까운 나라지만 멀리 가서 저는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열흘이 저에게는 선교적 사명을 평생토록 유지하는데 얼마나 중요한 날짜였는지 몰라요. 물론 그 이후에도 여러 차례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어, 가까운 아시아, 동남아시아 이런 나라들을 가면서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늘 잊지 않고 기도했던 것은 제가 첫 번째 갔던 그 지역, 그 민족, 그 나라에 대한 하나님이 주신 영적 사명이었어요. 놀라운 것은 저희가 구십 년에 방문했는데 구십이 년도에 한중 정식 수교가 이루어집니다. 물론 저 한 명의 기도 때문은 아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했기에, 우리가 씨를 뿌렸다고 생각하기에 하나님이 응답 주셨다고 믿고 받아들이는 거죠.
이십일 세기가 되면서 중국은 많은 선교사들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또 교회가 세워지고요. 그곳에 십자가가 세워지기도 했습니다. 이천팔 년 북경올림픽을 전후에서는 정말 많은 수의 기독교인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기도 합니다. 지하 가정교회도 생기고요. 또 삼자교회도 생기고 교회들이 생겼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전체 국민을 따지고 본다면 많은 퍼센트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보다 훨씬 더 많은 기독교인들, 많게는 일억 명 정도의 기독인을 봅니다. 그런데 물론 그것은 공개적으로 드러난 숫자는 아니지요. 그리고 지금은 다시 또 폐쇄적인 중국의 정책으로 인해서 많은 선교사들이 추방당하고는 있지만 그러나 삼십 년 전을 생각한다면 교회가 생기고 복음이 전파되고 많은 이들이 세례받은 것도 사실입니다. 누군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런 일들은 일어날 수 없는 것이죠. 누군가 희생하지 않으면 복음은 전파되기 어렵습니다. 선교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선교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하시지만 저와 여러분은 그 선교 사역에 동참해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선교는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가기도 하고, 때로는 기도를 하기도 하고, 때로는 물질을 보내기도 하고, 어, 때로는 우리 교회가 마음을 모아서 역량을 집중해서 반드시 해야 할 귀한 사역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외 선교지에 선교를 하다 보면 사실은 그 과정 속에 뭘 주기도 하고, 뭐 선물을 주기도 하고, 뭐 재정을 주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중국 선교를 예를 들면 결국은 그런 과정을 통해서 북한 선교의 문도 열리게 되는 과정들을 보게 되지요. 음, 조금 다른 이야기 같지만 여러분 군대에 가면 군 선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단어는 뭐였느냐라고 하면 그건 단연 초코파이였습니다. 군 선교는 초코파이. 지금은 좀 달라졌어요. 지금은 뭐 그러나 여전히 교회 안에서 또 성당과 절이 아주 경쟁적으로 간식 전쟁, 대전쟁을 펼친다. 뭐 이런 이야기들 하지요. 근데 그 몇 년 전만 해도 초코파이 때문에 청년들이 이제 군대에서 교회를 오는 겁니다. 비판론도 있었습니다. 뭐 그거 한다고 뭐 먹인다고 온 아이들이 진짜 기독교인이냐 뭐 이런 비판론도 분명히 있었죠. 하지만 눈으로 보면 또 좀 달라집니다. 그것 때문에 나갔는데 세례를 받고요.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했는데 목사가 된 분들 전 제법 많이 알고 있습니다. 꼭 목사가 되지 않아, 않더라도 군대에서 시작한 신앙생활 때문에 평생에 기독교인이 되고 믿는 사람이 되는 건 참 많다는 거죠.
이 초코파이를 전 조금 한 번 더 한 칸 더 옮겨봅니다. 여러분, 이천오 년도에 개봉했던 영화 말아톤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정신지체고 또 자폐성 있는 그 주인공에 대한 이야기였죠. 실제로 이천일 년도에 배형진 씨, 그 영화의 주인공이 모티브가 된 분인데요. 이 배형진 씨가 실제로 있었던 내용을 이 영화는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 초원이가 있어요. 이 초원이가 초원이 다리는 백만 불짜리 다리 뭐 이런 게 유행어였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초원이는 엄마가 달리기를 시키는 거죠. 그런데 이 달리기를 하기 싫어하는 아이를 위해서 엄마가 제공했던 동기부여가 뭐였냐면 그게 바로 초코파이였습니다. 아, 그런 거 보면 대한민국 사람은 대한민국 남자를 움직이는 아주 특정 단어 같아요. 초코파이. 그런데요, 그 영화를 후반부에 가장 이 감동적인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게 뭐냐 하면 이 초원이가 이제 마라톤 대회에 참가합니다. 근데 그 마라톤 대회가 춘천 마라톤 대회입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시 그 장면을 보는데요. 분명히 과거에 봤는데 과거에는 그 마라톤 하는 배경이 안 보이는데 지금은 어, 보니까 어, 우리 동네 뛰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제가 춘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런데 거기에서 마라톤을 뛰는 아이에게 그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초코파이를 집어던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초원이가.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달렸지만 달리다 보니까 달리기를 알고 보니까 초코파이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는 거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초코파이 때문에 나가는 신앙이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경험하면 초코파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영적 경험의 순간이 올 줄로 믿습니다. 선교 마찬가지예요. 선교도 우리가 어떤 물질이나 재정이나 프로그램이나 문화나 이런 걸 가지고 접근하지만 그러나 그 접근을 넘어서는 복음의 역사가 분명히 일어날 것을 믿음으로 가는 일이 선교사들에게는 필수적인 것이고 오늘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전도하는 거죠. 근데 이 전도는 가는 거예요. 가서 전도하는 거예요. 어디든 우리의 삶의 현장 어디든 가 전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선교의 대상은 영혼이고 선교의 목적은 구원이며 선교의 방법은 사랑입니다. 조금 긴데 아주 한번 써보면은 아주 맞는 말 같아요. 선교의 대상은 영혼이에요. 사실은 선교는 국가를 선교하는 게 아니라 영혼을 선교하는 겁니다. 근데 그 영혼을 선교하는 목적은 구원하는 거에 있죠. 그런데 그 방법은 뭘로 하는 거냐? 사랑으로 하는 거라는 거예요. 사랑해서 하는 거예요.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을 여러 가지 동사를 쓸 수 있지만 결국 선교는 영혼 사랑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교회생활을 하면서 조금 선호하는 것들이 있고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있다 생각이 들어요. 힘들어하는 거 먼저 말씀드리면 뭘 힘들어하시느냐? 삼 종 세트 있습니다. 새벽기도, 금식기도, 그리고 전도. 참 힘들어하시더라고요. 새벽기도는 그래도 좀 체질화되신 분들이 있는데요. 금식기도도 조금, 근데 전도만큼은 정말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워 하신다는 걸 느낄 때가 있습니다. 뭐 좀 좋아하시는 것들 보편적으로 있죠. 찬양하는 건 많이들 좋아하십니다. 뭐 성경을 공부한다든가 뭘 배운다든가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고요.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는 건 물론 우리가 다 바라고 원하는 바입니다. 그런데 전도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필요하고 중요한 걸 알면서도 이게 잘 못하신다는 거예요. 아니, 복음을 전하는 전도까지 보다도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아는 사람, 이웃에게 말하는 것조차도 부담스러워하지 않으십니까? 나는 신앙생활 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교회 다닙니다. 이 말을, 이걸 드러내는 것조차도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전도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전도는 뭐 내가 마음이 내키면 하고 기회가 되면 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전도는 마땅히 해야 되고 반드시 해야 되는데, 다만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건 어떻게 좀 강압적이지 않고 효과적이고 배려하면서 잘할 수 있을까의 고민은 할 수 있겠으나 할까 하지 말까는 고민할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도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전도는 선포하는 겁니다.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진리 되신 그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교회로 초청하여 데려오는 거는 두 번째고, 먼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를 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누구에게 먼저 전할까요? 저는 최근에 우리 교회 이제 등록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어, 가능한 대로 새신자분들을 좀 다 심방하려고 애는 씁니다. 다는 못하고 있는데 하여튼 애를 써요. 그 중에서도 제가 특별히 더 가려고 하는 건, 하는 가정들은 전혀 예수를 안 믿다가 예수를 믿겠다고 오신 분들은 제가 뭐 가장 우선적으로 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도 어떤 가정을, 한 가정 갔어요. 가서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참 감사하더라고요. 뭐냐 하면 이분은 가족이 다 불신자인 거예요. 다 뭐 예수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근데 우리 교회로 오신 거예요. 어떻게 왔느냐? 이분 아드님이 있는데 결혼을 한 거예요. 결혼했는데 큰 며느리죠. 큰 며느리가 자기 남편을 전도합니다.
그리고 이 큰 며느리가 시아머, 시어머니, 시아버지를 전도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 젊은 며느리가 얼마나 기도했겠어요. 십 년 걸려서 전도를 한 거예요. 그런데 따로 살아요. 부모님은 춘천에 살고 본인은 다른 지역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검색을 한 거죠. 우리 부모님이 가깝기도 하고 어느 교회를 가야 되는지 인터넷으로 보고 뭐 본 거예요. 그렇게 봐가지고 아, 부모님께 어느 교회를 가면 좋겠다? 이런 걸 이제 좀 전문 용어로 이제 얻어 걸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는데 간절한 가족 덕분에 오신 거예요. 다만 이제 이분이 어, 춘천에서 뭐 오래 사셨기 때문에 춘천 분들 잘 아시고 하는데요. 우리 소양교회에 있는 분들 중에도 아는 분들이 제법 되는 거예요. 근데 소양교회 우리 장로님을 잘 아시더라고요. 그런데 놀랍게도 감사하게도 그분 있는 교회라면 내가 가겠다. 그분 있는 교회라면 내가 가겠다. 왜냐? 왜냐하면 내가 그분 아는데, 그 장로님인데, 그 장로님 잘 아는데, 그 장로님 진짜 훌륭한 분이고, 그분 다니시는 교회라면 내가 그 교회 가겠다. 이랬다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거 뒤집어 생각해 보세요. 누가 다닌다고? 누구? 야, 씨, 절대 안 가. 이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실은 가족 전도가 왜 어려운가 하면 가족은 사생활을 알기 때문이에요. 이럴 수 있지 않겠어요? 내가 뭐 예수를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는데 너 보면 내 절대 안 간다. 나는 교회 교자도 모르는데 우리 시어머니 보면 난 절대 안 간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다면 얼마나 슬픈 얘기겠어요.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그 가정이 나와서 등록을 하는 데까지 참 하나님이 인도하시는구나. 간절히 기도하여 그 가족 전도를 하는데 그 열매가 얼마나 귀한지 가서 제가 예배드리고 제가 그 며느님 집사님을 격려했어요. 참 수고하셨습니다. 참 기도하셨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애썼습니까? 그리고 그 집에 있는 우상들 다 꺼내가지고 다 버리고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저는 시집가서 시댁을 전도한다는 이야기는 옛날에만 있는 줄 알았어요. 요즘은 없는 줄 알았어요. 아니, 아주 드문 줄 알았어요. 그런데요, 지금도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가족 전도는 진행 중이고 지금도 복음의 역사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냥 되지는 않아요. 그냥은 안 돼요. 누군가는 희생하고 누군가는 헌신하고 누군가는 정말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간절함을 뿌려야 되는 거죠.
제가 그 양봉업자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 그 꿀, 벌을 통해서 이렇게 벌 통해서 꿀을 채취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데 이 양봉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이제 한번 봤는데 그런 그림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벌을 몸에다가 이렇게 잔뜩 붙여가지고 벌 이만 마리 정도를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좀 뭐랄까 이제 꿀 광고를 하는 거죠. 그분은 자기 제품을 광고하려고 붙였는데 그런 거 보면은 제가 한번 보고 깜짝 놀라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저분은 뭔가 좀 특별한가 보다. 제가 한번 질문을 드립니다. 양봉을 이십 년, 삼십 년 그렇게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은 벌에 쏘일까요? 안 쏘일까요? <laughs> 그렇게 벌을 이만 마리 붙였어요. 이분은 이게 일 년마다 매년 붙이는 거예요. 이분은 쏘일까요? 안 쏘일까요? 쏘요, 쏘이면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저는 어우, 너무 평안해 보여가지고 안 아픈 줄 알아요. 안 쏘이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뭘 바르나? 뭘 단단한 걸 입나? 그랬어요. 아니더라고요. 팔을 걷는데 뻘개요. 수도 없이 물리는 거죠. 한 의사 선생님이 쓴 칼럼 보니까 사람은 물론 특별한 어떤 알러지 있는 사람 빼고 일반적으로는 벌침 오백 개를 견딜 수 있답니다. <laughs> 그런데 양봉하시는 분들은 수도 없이 찔리는 거예요. 따끔따끔하고 아픈 거예요. 그 아픈 게 물론 익숙해져서 조금 뭐 우리보단 좀 나을지는 모르겠으나, 근데 그 아픈 그 따가운 걸 왜 견디면서 그렇게 하느냐? 벌하고도요, 신뢰관계를 가져야 된답니다. 벌과 신뢰관계가 있어야 곤충이긴 하지만 이 꿀을 채취하는 데 있어서 더 많은 좋은 꿀을 쉽게 얻을 수 있는데 그게 그냥 되는 게 아니라 긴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 긴 시간 동안 하는 건 쏘이는 거예요. 여러분, 꿀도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물며 그런데 영혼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그냥 쉽게 얻을 수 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전도하다 보면 쏘이는 일이 다반사로 일어납니다. 우리가 왜 전도를 못하는지 아세요? 관계가 불편해질까 봐 그러는 거예요. 뭔가 내가 복음에 대해, 교회에 대해, 예수에 대해 말하면 저 사람하고 나하고 좋았던 사이, 자연스러웠던 사이가 뭔가 부자연스러워지고 힘들어지고 어려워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나 전도는 쏘이는 것 각오하는 겁니다. 손해보는 것 당연한 겁니다. 영혼이 그냥 얻어지지 않고 사명이 그냥 이루어지는 것 아니듯이 우리 주님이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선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를 흘리시고 생명을 내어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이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될 것, 대가를 지불하고 희생하고 또는 내가 괴롭고 힘든 마음고생들, 그 과정이 있어야만 내가 사랑하는 가족도 전도하고 이웃도 전도하고 열방도 주님 앞으로 인도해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모든 근본은 바로 영혼을 사랑하는 일이라고 믿어요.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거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뭐 이게 뭐 내 덕, 내가 무슨 다른 어떤 걸 보자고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잘 아시리라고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 올 한 해 우리 소양교회는 전심으로 달려가기를 소원합니다. 지금 지난달에 이미 배포해드린 이천십구 년도 우리 소양교회 선교 달력, 아마 이거 보신 분들은, 꼼꼼히 보신 분들은 아마 좀 느끼셨을 거예요. 올해 우리 교회는 네 개 분기별로 네 단계의 선교를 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일, 이, 삼월, 일, 사, 일 분기 때는 해외 선교합니다. 그래서 일월 달에 필리핀, 이월 달에 일본, 삼월 달에 이스라엘 요르단으로 단기 선교와 성지 공부 여행을 갑니다. 이 분기 사, 오, 유월 달에는 국내 선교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후원하고 기도하는 협력하는 형제 교회를 방문하고 또한 국내에 있는 여러 교회들을 직접적으로 가서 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헌신하고 노력할 겁니다. 삼 분기에 해당되는 칠, 팔, 구월에는 세대 선교를 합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다음 세대는 더 이상 양육이 아닌 전도의 대상자다. 우리의 자녀 전도해야 된다. 다음 세대 전도하는데 우리가 칠, 팔, 구월에 여름 수련회는 물론이고 음, 다양한 국내 단기 선교회까지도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분기 십일, 십이, 십이월 달에는 특수선교. 그래서 많은 기독교 기관들과 함께 협력하고 직장선교, 군선교에 우리가 역량을 집중할 겁니다. 물론 선교가 일 년 반짝한다고 뭐가 되고 완성되는 건 아닌 거죠. 긴 시간이 걸리고 씨를 뿌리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해야 되는 일임에 분명합니다. 제가 간곡히 권면합니다. 우리 소양교회 모든 성도가 올 한 해 하나님의 소원이시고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신 이 선교의 사명을 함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복음을 들고 가는 일에 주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복음을 증거하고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한마음으로 이 일에 동참하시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 년 후, 일 년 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른 것보다도 영혼을 열매로 결실로 내어드리는 위대한 일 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전하시기 바랍니다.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입을 여시기 바랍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은 결국 인도하고 선포하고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가는 선교사, 영혼을 사랑하는 선교사, 우리 모두는 이 시대에 주님의 부름받은 선교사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올 한 해 최선을 다해 경주하는 우리 소양교회 모든 지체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